안녕. 잘 잤니? 그래. 오늘 이따가 또 고래판으로 가야 되는데 또 고도를 올려야 돼요, 다시. 어, 맛있게 먹고 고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래파니까지 가는데 여덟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이제 슬슬 들어가서 짐 싸고 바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걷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정석길이 있고 지름길이 있네요. Hello.
नमस्ते।
야, नमस्ते.
नमस्ते।
नमस्ते.
नमस्ते।
नमस्ते. 야. 원래 저기로 가려고 했었는데 저기로 가려고 딱 발을 옮기니까 정면으로 보이는 한 명이 나타나가지고 저기는 long way라고 여기가 fast way라고 일로 가라고 하네요. 하. 여러분, 여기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사계절을 다 볼 수 있다고 해야 되나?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느낄 수 있어요. 산에 오르내리면서. 높은 곳에 오를 때는 겨울이었다가 점점 내려올 때는 가을 되면서 밑에 내려가니 여름 된 것 같고, 또 천천히 이렇게 또 올라가고 있으니까 봄이 된 것 같네요.
중간에 시카에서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한 사십 분, 오십 분? 그 정도만 더 있으면 시카에 도착을 합니다. 밥 먹고 아마 바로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못해도 세네 시에는 고라파니에 들어가야 여유있게 있을 수 있거든요. 지금 시카에 왔는데 마땅히 밥 먹을 데가 없는 것 같아서 조금만 더 앞으로 걸으면 식당 하나 더 나오거든요. 거기서 밥을 먹도록 할게요. 여기도 마땅히 먹을 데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어떤 배를 많이 안 고프니까 중간에 뭐 상점 같은 거 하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안 먹고 고레파니까지 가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마침 체크 포인트가 보이네요.
Yeah, okay, nice.
네, thank you.
That's welcome, sir.
여기 체크 포스트에서 물어보니까 여기서 한 세 시간 정도 더 가야 된대요. 뭐 세 시간 정도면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치즈볼이랑 어, 음료수 두 개 샀습니다. 먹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제가 좀 지름길로 가려고 <laughs> 한 경사가 한, 한 요, 요 정도 되는데 기어 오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탈리안 사람 두 명이랑 가이드 한 명 만났는데 왜 여기로 오냐고 저한테 묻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제가 여기 빠른 길 아니냐고 하니까, 아 근데 멀쩡한 길 놔두고 왜 여기로 오냐고, 어차피 가는 시간 비슷한데 하면서 가이드랑 얘기를 좀 나눴는데 인스타그램을 주겠대요. 무슨 일 있으면 연락을 하라고. 아, 진짜 감사하네. 지금 이 산이 디올라길이고, 그리고 저기 보이는 저 산이 안나푸르나 일봉이래요. 아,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저도 언젠가 저기를 올라갈 수 있겠죠?
Namaste. Namaste. 야, namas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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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namaste. 얘들은 와, 맨날 안나푸르나 보네. 근데 얘들은 보기 싫겠죠? 맨날 보는 거니까. 고레파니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일단 물이랑 밥부터 먹고 롯지를 좀 찾아봐야겠네요. 여기로 가겠습니다. Viewpoint는 아닌데 그보다 훨씬 위에 있는데 이게 삼백이네요. Nice. 무려 안나푸르나가 보이는 룸입니다. 일단 여기서 먹고 마시고 좀 배고프니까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포카라에 지프 같이 타고 갈 사람 좀 구해볼게요. 네. 오늘 점심은 카레로 먹겠습니다. 지금 이걸로 먹고 있었는데 이게 그거네요. 뭐 아무리 없대요 뭐. 그걸 좀 하나 파먹을 수 있으면 됐지. 이게 여기 있으면 추위 감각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히말라야 저기 토롱라 패스 거기는 마이너스 삼십 도였거든요. 근데 거기 갔다가 지금 여기가 한 칠 도 정도 된단 말이에요. 여기가 아, 안 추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 밥 다 먹었고요. 이제 간식 좀 사갖고 오겠습니다. 저녁 먹을 때까지는 숙소에서 안 나올 거예요. 네. 지금 저녁을 먹으러 왔고요. 이제는 배터리 이슈가 아니라 용량 이슈 때문에 많이 못 찍을 것 같아요. 최대한 찍어보겠습니다. 푼힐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푼힐 입장료 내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입장료 내고 푼힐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오래 안 걸렸네요. 딱 맞춰서 잘 온 것 같아요. 한 이삼십 분만 있으면 이제 해 뜰 거니까 해 뜨는 거 보고 내려가겠습니다. 아, 일주일 기다리는 동안 커피를 한 잔 먹어야겠어요. 네, 좀 앉아 있겠습니다. 저 산들 보이시나요? 와, 미치겠다.
That is Dhaulagiri,
연락이리.
and beside of that, that is Thorpepi.
Yeah.
And uh, you can see some range.
Yeah.
There is no name, I think.
Yeah.
It's Nilgiri, okay, Black Mountain.
Yeah. Yeah.
You see, this is the Bara Shikhar. There are twelve, you know, hills like this.
Yeah.
This is Annapurna South, and this is Hiunchuli, and then uh, Machhapuchhre, Fishtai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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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So after that, you can see the Lamjung Himal and Manaslu range from here. Yeah.
Thank you. 저는 이만 내려가서 숙소 가서 짐 챙기고 울렐리로 출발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이쁜데 이거. 아, 미치겠다. 진짜 가기 싫네요.
다행히 지프 같이 탈 사람을 구했습니다. 근데 저 혼자 한국인이네요. 다 중국인이고요. 영어도 못하는데 큰일 났네. 잘 가봐야겠습니다. Thank you. 이제 다 했습니다. 포카라에 도착을 했고, 그래서 윈디풀 사장님 만났고, 네, 거기서 점심 먹기로 했거든요. 네, 그래서 맛있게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